우리 건기한 형제님 하나님 말씀 딱 믿고 이제 예수 믿기로 하고 참 처음에 교회 나올 때 내 교회 나오란 말도 안 했는데 싹 이렇게 교회 나오셔가지고 예배 보다가 또 믿음이라는 게 얼른 안 생기잖아요. 조금씩 조금씩 이제 믿음이 생깁니다. 뭐 하루아침에 뭐 폭포수 떨어지시 뭐 돈다발이 하늘에 내려온 게 아니에요. 조금씩 조금씩 믿음이 생겨요. 그러니까 우리 건기한 형제님 오늘 또 이렇게 일찍 일어나셔서 예, 예배 보니까 나도 기쁘지만 우리 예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겠어요. 우리 성도들도 기쁘잖아요. 와서 같이 밥 먹고 예배 보니까 얼마나 좋아요. 그러니까 예, 하늘나라에서도 우리 하나님도 예수님도 기뻐하시니까 예, 꼭 마지막까지 예, 믿음으로 승리하실 때 하나님께서는 나머지까지 더해 주신다. 어? 내가 예수 잘 믿으면은 나머지까지 더해 주신다. 그걸 믿고 붙잡고 나가면은 예, 육신의 질병, 예, 마음의 질병, 영의 질병에서도 승리할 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아멘 해야지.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아멘.